같이 다시 한번 봅니다. 예. <clears throat> 예, 성경은 읽는 건 생략을 하고요. 열왕기상 십오 장에 보면 이제 아비얌의 어머니 마아가가 있고, 이제 아사의 어머니 마아가가 있고, 지난주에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 너무나 그 횡설수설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가지고 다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프린트를 일단 나눠 드렸고요. 그 뒷면에 있는 그림을 보면서 한번 같이 설명을 보겠습니다. 다윗에게 아내가 여럿이 있습니다. 사무엘 하에 가도 있고, 사무엘 하 삼 장 삼 절에 가도 여럿이 있고, 또 역대상의 삼 장에 가게 되면은 또 여러 아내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제 다윗이 있고요. 다윗이 여러 아내가 있는데, 이제 첫째 아내는 미갈입니다. 근데 이제 미갈은 자식이 없어요. 이제 미갈이 다윗을 사랑했지만 나중에 이제 법궤가 들어오고 할 때 다윗이 기뻐서 춤을 췄는데, 미갈이 다윗을 멸시하는 태도를 가졌습니다. 왕이 채식머리 없이 막 그렇게 하느냐라고 했는데, 다윗은 사실은 그런 것이 아니었고 그 기쁨이 얼마나 컸으면은 그것을 모르고 춤을 췄겠어요. 사실 우리도 이제 그런 기쁨이 충만해야지 됩니다. 이제 그 이후로 미갈이 이제 다윗과 동침한 적이 거의 없는 형태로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식이 없으니까 둘째, 셋째가 있는데 넷째가 누구냐 하면 이제 마아가예요. 마아가. 여기 넷째인데 여기서 누가 태어나냐면은 압살롬이라고 하는 삼남이, 다윗의 이게 이제 삼남입니다. 여기 이제 없, 여기가 없으니까 이제 셋째가 되는 거예요. 이 압살롬이 있고, 이제 압살롬이 여기서 이제 딸을 낳는데 딸의 이름을 다말이라고. 암논이 다말을 짝사랑해서 이제 어떤 음식을 좀 만들어 갖고 오게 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온 것을 이제 겁간을 한 것을 압살롬이 알고, 이 압살롬이 누구를 죽이냐면은 암논을 죽입니다. 그러니까 이 암논이 어, 요 동생 다말이죠. 동생 다말. 동생, 동생 다말을 겁간을 한 걸 압살롬이 죽이고 도망을 가는데, 어디로 도망을 가냐면은 달매에게로 간다. 그술왕 달매로 가는데 그술왕 달매의 딸이 누구냐 하면은 마아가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압살롬이 누구에게로 도망가냐면은 애 할아버지에게로 도망가는 결과가 됩니다. 그래서 왜 다말이라고 했을까? 딸 이름을. 근데 이제 아마 그 동생 다말에 대한 어떤 그 정이 깊었던 모양이죠. 그래서 다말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마아가라고 하는 이름이 좀 애매모호하게 전개가 됩니다.
자, 역대 하 십이 장을 보겠습니다. 역대하 십삼 장 이 절입니다. 일 절 이 절 제가 읽을게요. 여로보암 왕 열여덟째 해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미가야요 기브아 사람 우리엘의 딸이더라. 아비야가 여로보암과 함께 더불어 싸울세. 라고 이제 미가야가 또 다른 이름으로 마아가라고 하는 이름하고 같이 두 개를 씁니다. 압살롬도 아비살롬이라고 하는 이름을 쓰기도 하고 아비야도 아비암이라고 하는 이름을 두 개를 씁니다. 근데 이제 이 미가야가 우리의 딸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압살롬의 딸이 다말인데 누군가는 모르지만은 여기서 가가지고 누구를 낳냐 하면은 미가야 마아가를 낳는데 요 상대가 누구냐면은 우리엘이라고 하는 기브아 사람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말하고 우리엘하고 이 관계인데 혹자는 이 다말을 누구로 보냐 하면은 혹 다말을 마아가라고 하는 다른 이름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왜 그렇게 보냐 하면은 아비암이 엄마가 마아가다, 아사의 엄마도 마아가다라고 하니까 막 여러 가지 혼동이 생겼던 모양이에요. 근데 요 우리아의 아내가 누구였다라고 하는 이름은 제가 성경에서 못 찾았습니다. 근데 우리아의, 그 우리엘의 딸이 누구냐면 마아가인데 결국은 압살롬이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해요. 압살롬의 딸이라고 하는 말을 하나 하고, 근데 애손녀, 손녀란 얘기는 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우리 그 나눠줬던 프린트물 그 밑에 보게 되면은 바트라고 하는 이제 히브리어를 가지고 딸도 쓰고 마을도 쓰고 올빼미, 부엉이, 나이 든 사람, 며느리, 손녀 여러 가지로 그때그때 적용을 해서 씁니다. 그 다음에 어머니라고 하는 이 엠이라고 하는 단어도 어머니, 계모, 장모, 할머니, 촌수가 먼 혈육 이런 여러 곳에서 쓰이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미가야가 마아가, 마아가 미가야가 누구하고 결혼을 하는 걸로 제가 봤냐면은 이제 여기에 또 누가 등장을 하냐면은 밧세바가 등장을 하죠. 밧세바는 숫자적으로 딱 따지면 여기는 네 번째고 여기는 일곱 번째가 됩니다. 자, 역대상 삼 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앞으로 가셔서 역대상 삼 장 오 절입니다. 일 절부터 보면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은 이러하니 맏아들은 암논이요 이스라엘 여인 이렇게 쭉 하면서 셋째는 이 절입니다. 압살롬이라 그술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라고 얘기가 나오다가 오 절에 보면은 예루살렘에서 그가 낳은 아들은 이러하니 시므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 네 사람은 다 암미의 딸 밧수아의 소생이요. 그래서 밧수아를 밧세아로 봅니다. 이제 옮겨 적고 그러면서 옥이다, 또 이렇게 뭐 서로 어떤 그 발음의 차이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학설로 이야기를 하는데 밧세바하고 밧수아는 동일인으로 봅니다. 그러면은 이제 밧세바의 아들이 몇 명이냐면 시므아, 소밥, 나단과 솔로몬. 그러니까 솔로몬은 마태복음 일 장에 등장을 하고 나단은 누가복음 삼 장에 등장을 하면서 마리아의 족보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의 족보는 요셉으로 연결이 되고 앞에 있는 두 사람은 거론을 하지 않는데 나단하고 솔로몬하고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 르호보암하고 누구하고 하냐면은 마아가하고, 마아가하고 여기서 밧세바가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의 아들이 누구냐면은 르호보암이에요. 르호보암. 그러니까 르호보암하고 마아가하고 결혼을 한 걸로 저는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역대하 십일 장으로 다시 가겠습니다. 역대하 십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십팔 절부터 읽을게요. 르호보암이 다윗의 아들 여리못의 딸 마할랏을 아내로 삼았으니 마할랏은 이새의 아들 엘리압의 딸 아비하일의 소생이라. 그가 아들들 곧 여우스와와 여우스와 스마랴와 사함을 낳았으며, 이십 절입니다. 그 후에 압살롬의 딸 마아가에게 장가들었더니 그가 아비야와 앗대와 사사와 슬로밋을 낳았더라 라고 하며 이제 아비야가 르호보암 다음에 왕이 되는 그 아비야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제 압살롬의 딸이라고 하는 말이 이게 이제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압살롬의 딸 다말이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무엘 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무엘 하 십사 장 이십칠 절입니다. 사백팔십육 쪽입니다. 네, 다 찾으셨죠? 예. 이십육 절부터 제가 읽을게요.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옆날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 그것을 달아본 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이백 세겔이었더라. 이제 이 머리카락 기른 것 때문에 나중에 이제 압살롬이 다윗 반역하고 다윗이 다시 이제 재공격을 해서 회복을 하는 과정 중에 나뭇가지에 이제 머리카락이 걸려갖고 이제 그 요압에게 이제 찔려서 죽임을 당하죠. 이십칠 절입니다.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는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근데 압살롬에게 아마 그 특이한 좀 어떤 그 애정이 좀 있었는지 동생 다말이 있는데 동생 다말이 어떤 그런 암논에게 그런 사건이 있고 나서 마음이 애처로워서 그런지 암, 다말이 워낙 그 이뻐었었는지, 레아의 자식 중에 딸 하나거든요, 다말이. 그래서 그런 건지 자기가 낳은 딸을 다말이라고 했다. 이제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다말이라고 하는 이름을. 근데 여기 또 이제 마아가라고 하는 이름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또 마아가라고 하는 이름이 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면은 딸이 손녀일 수가 있고 애손녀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근거로 하면은 다말이 우리엘, 기브아 사람 우리엘, 우리엘과 결혼하여 마아가를 낳았더라. 마아가가 이렇게 하고 여기서 나오는 아비야하고 이렇게 했는데 아비야의 어머니는 마아가더라라고 하면은 십오 장 구 절에 있는 말씀은 이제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아사가 또 등장을 해요. 아사가. 그러니까 여기에서 르호보암, 아비야, 아사, 자, 이제 아비야의 모친은 마아가더라 하면은 요거는 이제 앞장에서 해결된 거하고 됩니다. 근데 아사의 모친도 마아가더라 이렇게 하게 되니까 이제 이게 근친 상관 아니냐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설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제 이 바트하고 엠이라고 하는 단어의 여러 가지 해석을 놓고 뭘로 봤냐 하면은 여기에 압살롬이 딸을 낳는데 딸 이름이 다말이더라. 이 다말이 우리엘하고 결혼을 해가지고 이름을 마아가로 했다 라고 하는 이거를 애손녀로 본 거예요. 애손녀로. 그렇게 하게 되면은 내가 끼워 맞춘 것이지만 이렇게 하면 모든 게 해결이 다 돼요. 왜 그래 되냐면은 동생 다말이 어떤 안타까운 어떤 도, 동생 다말을 사랑했던 이것 때문에 딸 이름도 다말로 했어요. 근데 어머니 이름이 마아가였는데 무슨 이유에서는지는 모르지만 다말이 낳은 우리엘과 낳은 딸을 또 마아가라고 이렇게 이야기, 이름을 지며 어떤 그 어머니에 대한 사랑이 애손녀로 연결되지 않았느냐. 그래서 애손녀라고 하게 되면은 모든 게 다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지난주는 뭘 이렇게 복잡하게 설명을 하고 오늘도 사실 무슨 복잡했지만 도표를 보고 여러분들이 댁에 가셔갖고 다시 한번 성경을 쭉 훑어보시면은 아마 이해가 될 겁니다. 도표만 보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마아가 네 번째 처인데 그술왕 달매의 딸이더라. 그래서 여기서 누가 나오냐면 압살롬 혹은 아비살롬이 나옵니다. 그래서 다윗의 삼남이 되지요.
근데 이제 이게 누구냐면은 그 마아가 아들, 그수랑 달매의 딸 마아가 아들 돼 있으니까 다윗의 네 번째 처 마아가의 아들이 압살롬이더라 라고 하는 게 이제 증거가 됩니다. 그래서 피신했던 내용이 있었고, 사무엘 하 십삼 장 일 절에 가면은 누이 이름이 다말이 나옵니다. 이제 마지막에. 근데 이 다말이 나중에 이제 딸 이름을 다말로 했다 이렇게 되죠. 사무엘하 십사 장 이십칠 절에 가면은 딸 낳았는데 다말이더라. 그런데 우리엘하고 결혼한 사람 이름이 등장을 하진 않아요. 그냥 누가 우리엘하고 결혼하여 마아가를 낳았더라 이렇게만 됩니다. 그래서 딸 다말이 우리엘과 결혼하여 역대하 십삼 장 이 절에서 낳아갖고 미가야를 낳는다. 그래서 이게 압살롬의 애손녀가 된다. 바트를 손녀로 보고 애가의 손녀로 제가 이제 여긴 겁니다. 그래서 이 미가야가 르호보암하고 결혼을 하는데 역대하 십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면은 압살롬의 딸 해갖고 제가 거기다가 그냥 무슨 프린트를 좀 미스가 돼갖고 동글뱅이만 쳐놨는데, 압살롬의 애손녀 마아가에게 장가들었더니 르호보암은 압살롬의 딸 애손녀 마아가를 모든 처첩보다 사랑하여 르호보암은 마아가의 아들 아비야를 후계자로 세웠으니, 제가 이렇게 이제 바꿔봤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면은 아비암의 모친이 마아가는, 아비암의 모친 마아가는 아비암의 친모가 됩니다. 그 다음에 아비야가 낳은 아사의 모친은 태후라고 하는 것을 근거로 해가지고 섭정을 한 것이니까 아마 대비마마 정도 할머니로 제가 이제 여긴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애미라고 하는 단어도 어머니도 있고 계모도 있고 또 할머니, 촌수가 먼 혈육도 있어서 그렇게 제가 이제 해석을 했습니다. 또 그 교부 아프라하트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주석을 한 걸 살펴보면은 악마는 그 할머니를 통해 아사를 유혹하려 했으나 실패하였다라고 하는 이제 기록을 남겼습니다. 다른 기록에서는 뭐 근친했다, 뭐 여러 가지 이런 설이 몇 가지로 했는데 이치에 잘 안 맞는, 그 중에 이제 하나가 그 할머니로 보는 이런 경우는 있는데, 이 교부의 해석을 나는 이제 받아들이는 것이 합당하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그 앞면에 있는 것은 그 내용들을 그냥 쭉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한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고, 어, 도표를 댁에 가셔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예, 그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뭐 시작하면서 그 세겜성을 제가 이제 착각을 했는데 디나하고 또 다말하고 착각을 음, 했습니다. 사무엘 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십삼 장 일 절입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다말이 어려운 지경을 당하고 나중에 이제 오히려 이제 또 배척을 당하고 하는 그런 일들이 나오게 됩니다. 에, 억지, 억지같이 이제 제가 이제 해석을 했는데 아마 애손녀의 개념으로 보면은 그냥 나름대로 이렇게 풀리지 않을까. 또 이제 한편으로는 족보에 관한 걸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어요. 이름을 이제 기록한 것도 있고 안 한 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억지로 제가 해석을 했는데 억지로 해석하는 것보다는 모르면 이제 모르는 걸로 이렇게 넘어가는 편이 좋을 것이다. 우리 알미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을 예를 들면 내가 하나님을 모르는 것을 안다라고 하는 그 알미 진짜 알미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모르는 것은 이 정도에서 이제 멈추고, 지난주 했던 것만 제가 다시 한번 반복을 해서 아마 지난번 주보다는 좀 간략하게 제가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한번 보시고 하고 다음 주에는 다음 과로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